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죽을 수밖에 없다. 이런 순간에 그래도 포기하면 죽으니까 여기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가자. 그냥 사력을 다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죽을 고비를 간신히 남겼죠. 이런 어려움은 뭐 그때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식하다 보면 뭐 어려움이 많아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이런 자기만의 힘을 얻을 수 있는 거를 이제 마련했다가 그래서 용기를 다시 다지는 것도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난 주말에 미국 시황을 보면 보합으로 끝났죠. 이번 주에 그 빅테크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눈치 보기 장세가 이제 시작됐다. 이러면서 이제 보합으로 끝나고 아침에도 보니까 그 미선물이 보합으로 이렇게 시작했는데 갈수록 약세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시장은 모두 일본만 조금 보합이고 나머지는 다 약세. 특히 홍콩은 1%대로 이렇게 하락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외국인이 이제 선물을 그 1,500억, 1,600억 가량 던지고 코스피와 코스닥 양시장에서 이제 매도를 하는 바람에 3일 연속 크게 하락하고 있어요. 그래서 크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 시장의 특징을 보면 오늘은 갭상승 장대음봉, 갭상승 장대음봉이 굉장히 많이 나온 날입니다. 갭상승 장대음봉이 많이 나오고 그 뒷폭탄, 뒷설거지, 뒷폭탄하고 뒷설거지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그렇게 나온 날이죠. 그래서 그 세력들이 이제 지수가 꺾이고 개인들이 주춤주춤 하니까 그 물량 정리에 나서고 개미들한테 떠넘기려고 다 그 뒷폭탄 뒷설거지를 하고 갭상승 장대음봉, 이런 장대음봉 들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특징이 신고가, 그동안 뭐 거래량 없이 신고가 가던 종목들이 많죠. 그런 종목들이 좀 이따 보겠지만 하한가들이 속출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제가 여러 번 경고를 했었는데 드디어 뭐 모두 그냥 하한가, 줄 하한가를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주가는 아무도 모른다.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아무도 모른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토론방에 이제 숙제를 보니까 아주 그 주말이라서 그런지 그 많은 분들이 숙제를 올려주시고 또 도훈원님은 다섯 번째로 숙제를 올려주신다 해서 이렇게 그 새로 올려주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올려주시는 게 습관화가 되시는 분들이 점점 많으신 것 같아요.
종목 분석도 이제 불사조 기록이님, 순식간에 익절, 1조 황금수저, 1조 황금날개, 1조 흰돌, 주식농부 100억 부자, 하늘높이 2조 만석권, 1조 써니, 1조 황금두꺼비, 1조 여왕, 1조 리치, 1조 달러, 돈 쓸려, 반드시 200억 부자, 1천조 구룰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올려주신 거 다 같이 공부 열심히 <clears throat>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명주님이 그 가나다순 정리를 하고 또 순직간에 익절 님께서 두시 라이브방 필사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토론방의 이제 핵심 포인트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와우님이 경포대 스카이베이, 그 경포대 앞에 있는 고급 호텔이죠. 거기 가서 바로 앞에 모래사장이 있다 이러면서 그 20층에는 수영장에 따뜻한 물이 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 경포대 앞에 그 동해바다를 이렇게 찍어주셨어요. 근데 이 경포대 이 앞에 바다는 저한테도 큰 의미가 있는 이 바다입니다. 이 경포대 앞에 이 앞에는 지금 여러분 눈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 앞에 오리바위하고 십리바위가 있습니다. 오리바위하고 십리바위가 있는데, 제가 30대에 수영을 조금 배울 때 자만심에 차가지고 그 경포대를 갔는데, 이게 오리바위가 여기 앞에 잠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거 건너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한번 오리바위면 뭐 한 2km예요. 근데 2km도 안 되고 뭐 한 500m 밖에 안 돼 보이더라고요. 그래갖고 한번 건너가 보자. 그리고 30대에 <laughs> 그 오리바위를 건너가는 걸 도전을 했죠. 그래갖고 오리바위 바다에 들어갔는데, 제가 수영장에서만 수영을 했는데, 바다 수영을 안 해봤는데 과감하게 도전을 했는데 바다에 들어가니까 수영장에서 배운 수영은 뭐 별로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바깥에서 보니까는 굉장히 물이 잔잔해 보였는데 파도가 안에서 들어가 보니까 뭐 파도 높이가 엄청나요. 그리고 암만 수영을 해도 뭐 앞으로 나가지도 않고, 그래갖고 한 중간 정도 갔는데 체력이 거의 다 떨어진 것 같아요. 체력이 거의 다 떨어진 것 같아갖고 이제 돌아갈 수도 없고 오리바위로 갈 수도 없고 뭐 그런 상황이 닥쳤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죽을 수밖에 없다. 이런 순간에 그래도 포기하면 죽으니까 여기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가자. 끝까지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 오리바위에 그냥 사력을 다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죽을 고비를 간신히 넘겼죠. 죽을 고비를 간신히 넘겼는데 막상 가서 보니까 그 진짜 오리바위가 오리 정도 되더라고요. 한 2km, 바닷길로 한 2km 정도 돼요. 근데 그 용감하게 혼자 온 사람은 나밖에 없고, 가서 보니까 다들 그 동료하고 같이 오고 옆에 튜브나 보트 이런 거가 따라왔더라고요. 저는 뭐 무모하게 혼자서 가가지고 잘못하면 죽을 뻔했죠. 그래서 가는 건 갔는데 또 다시 또 육지로 와야 되니까 거기서 잘 수가 없으니까 육지로 와야 되는데 이제는 용기가 안 나는 거예요. 용기가 안 나요. 그래서 그냥 계속 오질 못하고 그 바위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해가 막 저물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죽으나 사나 또다시 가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도전을 해서 간신히 간신히 살아서 돌아왔어요. 그래갖고 제가 아주 굉장히 그때 잘못하면 그냥 바다에서 죽을 뻔했죠. 근데 익사를 할 뻔했습니다. 근데 그 뒤부터는 제가 힘든 일이 생길 때마다 이 오리바위에 갑니다. 오리바위에 가가지고 내가 그때 죽을 뻔했는데 살아서 돌아왔는데 이런 어려움은 뭐 그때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때 목숨을 걸고 그렇게 도전을 했다가 그때 죽었으면 지금 내가 없을 텐데 그래도 살아났는데 여러 가지 이런 어려움은 일도 아니다. 그래갖고 제가 그 뒤에 은행에서 잘려가지고 했을 때도 오리바위에 갔었고 또 12번 깡통 찰 때마다 12번 깡통 찰 때마다 오리바위에 가서 다시 결의를 다지고 오고 했습니다. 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제가 2기 수업을 하려다가 못하고 좌절하고 어스하고도 그 계약각이 중도에 해지돼서 중도에 해지 당해갖고 이렇게 2기 강의도 못하고 이렇게 어려움을 당했을 때도 또 오리바위에 갔습니다. 그래갖고 그때도 이제 다시 마음을 다져주고 다시 한번 기회를 살피자 이렇게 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수영으로 간 건 아닙니다. 그때마다 수영으로 간 건 아니고 멀리서 보면서 오리바위에서 다시 결의를 다지고 그렇게 오곤 왔습니다. 그래서 이 오리바위를 보니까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식하다 보면 뭐 어려움이 많아요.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리고 깡통 찰 때도 가끔 있고, 그래서 하한가 맞을 때도 있고, 뭐 상장 폐지 당할 때도 있고 어려움이 많죠. 그럴 때마다 우리가 이런 자기만의 힘을 얻을 수 있는 거를 이제 마련했다가 좀 한 번씩 가고, 그래서 용기를 다시 다지는 것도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주 진짜 성지순례 같은 장소입니다. 그래서 제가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이 오리바위에 가서 다시 한번 결의를 다지고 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태기님께서 계속해서 사위일체 종목을 올려주셨죠. 대한제당, 남해화학, KC피드. 다시 말씀드리면 대한제당, 남해화학, KC피드 이 세 종목을 사위일체 종목을 올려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도 다 같이 이런 종목 우리 용광로 토론방이죠. 먹도먹 토론방에 이런 종목 올린 거 다 같이 공부를 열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항상 뭐든지 잘 명쾌하게 정리해 주시는 김태윤님께서 이 내리막 외봉, 내리막 외봉에 대해서도 이렇게 정리해 주셨어요. 묻지도 따지도 생각하지 말라. 그냥 스탑해라. 내리막 외봉처럼 보이는 것은 묻지도 따지지도 생각하지도 말라. 그냥 스탑해라. 해갖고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그래서 뭐 제 책에 나온 거를 또 요약까지 해주셔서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제대로 보신 거예요. 내리막 외봉은 가장 우리가 구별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 내리막 외봉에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생각하지도 말고 그냥 포기했는데 그 다음날 날아간다고 미련을 갖거나 안타깝거나 아쉬워하지 말고, 그냥 내리막 외봉은 10번 잘 들어가다 한 번 잘못 들어가면 안 돌아오는 수가 많습니다. 굉장히 잘못 걸리면 오래 가죠. 그러니까는 내리막 외봉인 것 같은 거, 이게 진짜 저도 감별하기가 힘듭니다. 내리막 외봉은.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내리막 외봉처럼 보이는 거는 묻지도 따지도 생각하지도 말고 그냥 못 본 척 해라. 그냥 스탑해라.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조 켈리님이 지난 1년 동안 까막눈이었었는데 단주 매매와 소액 매매로 1년간 400개 종목을 10% 이상 수익을 달성하셨다네요. 정말 우리 일조 켈리님도 꾸준하게 실력을 연마하시더니 좋은 결과를 보여주셨어요. 1년간 400종목 10% 이상 수익을 달성했다. 이게 나중에 제가 지난번 라이브 방송 때, 4월 라이브 방송 때 체험수기를 이제 모으려고 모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때 공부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어요. 그래서 떨어질 때 공포를 이기지 못하고 분할 매수 못했던 종목도 많다. 단주 매매에서 벗어나려고 하니까 심장이 두근두근 거려서 손이 떨려서 매수가 망설인다. 경자의 나라로 가려면 용기가 필요하다. 스승님처럼 떨어질 때도 오를 때도 허허 웃으며 주식하는 날이 올 거라고 믿는다. 스승님처럼 떨어질 때 확 떨어져라, 천천히 올라라 하며 배짱과 여유를 부려볼 날을 꿈꾸고 있다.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일조 켈리님도 이제 시드를 찌를 때가 되신 것 같은데, 한꺼번에 씹지 말고, 주식시장은 영원하죠. 주식시장은 영원하니까 살살 한 주를 두 주, 두 주를 세 주, 10주를 20주, 100주, 100주에서 200주 이렇게 올려서 해주시면 너무 대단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아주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18521은 한정판은 보고 또 보자 이렇게 해주셨어요. 다시 볼 때마다 새로운 것이 보인다. 그만큼 실력이 늘어난다는 것이다. 아는 것이라고 대충 보고, 쉬운 것이라고 넘어가고, 아는 거라고 대충 보고, 쉬운 거라고 넘어가고, 어렵다고 지나치면 남들이 올린 숙제 보고 컨닝하는 재주뿐만 늘지 않는다. 한정판이 인생에서 마지막 공부다. 어차피 시작한 기돈시 경자로 승부하자. 주말에 놀지 말고 열공하다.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네. 네, 근데 뭐 이렇게 또 토론방에 보니까 이제 또 한정판을 살 수 없냐 이렇게 또 올려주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한정판은 그냥 한정판으로 끝났습니다. 다 모든 게 다 팔리고 이제 다 소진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한정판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열심히 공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풍요로운 오늘님께서, 저 때문에 익절의 기쁨을 맛보는데, 그 최대 거래량을, 궁금한 것은 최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긴 꼬리에 달린 것을 공략할 때 신경 써야 하는 게 있을까요? 저의 경험으로는 다음날 시장가로 예약 매수 걸어 놓으면 아주 간혹씩 당일 익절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매수하자마자 몇 프로씩 빠지는 것이 많은데 좋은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이렇게 하셨는데, 뭐 특별히 좋은 방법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주식시장은 뭐 오를지 내릴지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신도 모릅니다. 그래서 긴 꼬리, 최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긴 꼬리 달린 것도 다음날 이렇게 날아가면 좋지만 날아가지 않은 경우가 더 많습니다. 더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물살종을 고르는 거죠. 그래서 이 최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긴 꼬리 달린 종목에 우리가 진입할 때도 그냥 긴 꼬리에 무조건 진입하는 게 아니고 물살종, 물려도 내가 사면 물린다, 내가 사면 물린다, 이런 가정하에서 물살종 종목으로 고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쁜 화수분 통장 장군님은 아이고 오랜만에 숨가쁘게 벽타기 해본다. 저는 당뇨 합병증으로 2013년에 중심망막 정맥 폐쇄증이라는 병명으로 조기 퇴직하고 주식을 한 지 3개월이 됐다. 욕심에서 계속 컴퓨터에서 하루 5시간 있다 보니까 무리가 온 것 같아서 그 체력 패턴을 하면서 유지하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지치지 않고 열심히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지치지 않고 계속 열심히 하겠다 이렇게 하셨는데, 기쁜 화수분 통장 장군님은 이 당뇨 합병증으로 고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건강을 계속 챙기면서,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을 계속 챙기면서 잘, 이게 어차피 장기적으로 할 거니까 단기에 승부 볼 생각을 하지 말고 계속 꾸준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황금산맥님은 AFW 신성 ENG 입찰하셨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1급 TGIF님도 AFW 207일 만에 13번 먹도먹했다. 수익률 평균 걸린 시간이 37일에 연수익률 99% 계산이 되고 있다 하면서 이렇게 또 올려주셨어요. 네, 아이고 1급 TGIF님도 다른 분도 13번 AFW에서 먹도먹 했다는 거 보니까 제대로 하신 것 같아요. 아주 잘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1조 심플리스트님은 지수가 하락인데 4종목이나 등동했다. 누보 원매수, 신성 ENG, AFW 옵투스제약, 원매수가 방을 4개나 뺐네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1조 심플리스트님 아주 축하드려요. 원매수를 4개나 이렇게 방을 뺐다니까 너무 축하드립니다.